안녕하세요. 장기도 보겠습니다. 자, 선수 귀마고요. 상대방도 귀마입니다. 마부터 올라온 장기네요. 상 올라가고요. 왕을 옆으로 틀어줄게요. 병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이러면 차를, 이거는 속임수였죠. 두 가지고요. 이 상태로 두고 마 올라가서 하는 거 있고요. 치는 거 있고요. 일단 마 올려줄게요. 얘가 이제 묶여 있으니까 상대 입장에선 답답하죠. 사 올려주고, 어, 중포로 이쪽을 공략하겠다. 좋은 수입니다. 음, 이쪽을 붙여줄게요. 여기 온 거 보니까 양득하겠다는 것도 있지만 넘어와서 말을 달라 뭐 이런 것도 있겠네요. 어, 저도 마 올라가고요. 아, 여기 진짜 양득을 합니까? 의외네요. 포 달라 그러면 돌아간다. 차가 잡는다. 상이 떠서 말을 건다. 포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할지 궁금한데요. 아, 잡으면 상이 떠서 말을, 이게 잡을 수가 없다는 거죠. 상이 지켜주고 포가 지켜주니까. 그럼 일단 이렇게 막아주고요. 차가 오겠죠. 포달라. 포장을 치면, 포장 치면 어떻게 할까요? 옆으로 가나요? 지금 포가 와서 막아야 되잖아요. 음, 그죠? 왕이 옆으로 가면 차가 여기 잡으니까. 장군을 치면, 살을 들면, 음, 마가서 포달라 있고요. 마가서 마달라.
마 가서 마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붙이나요? 못 붙이죠. 차 잡히니까. 이쪽으로 붙이면 마가 여기 치면서 장군이죠. 차가 그냥 이렇게 들어서는 방법도 있겠네요. 아, 이거 안되죠. 한 칸 들어서면은 마장에 차 잡힙니다. 마가 그냥 잡힌 것 같은데요. 저는 최악의 경우 여기 뭐 마 상대 해줘. 이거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이거에 마장에 차 잡힌다고. 강공으로 마 주고 여기 뚫, 뚫으려고 했는데 차가 잡히니까 그러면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마지막 장면 보면요. 여기서 말을 달라고 했을 때 상대방은 강공으로 이제 말을 주면서, 그죠? 마가 이렇게 잡는다면 뚫고 들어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섰는데 가장 안 되는 수였죠. 마장에 차 잡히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어 제가 봐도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붙이면은 장군이니까 천궁밖에 없죠. 이게 왜 천궁밖에 없냐 하면은 옆으로 하면은 옆으로 해도 되긴 되나요? 어쨌든 마 그냥 잡히고 이게 그나마 좀 나은. 그럼 일단 또 포가 피해야 되고, 포가 피한다면 장군을 부르고 뭐 살을 닫는다 이런 거 하면은 포가 넘었다가 이쪽 라인 자꾸 뭐 그나마 어쩌면은 이거를 이쪽으로 붙이는 게 가장 좋았을 수도 있겠네요. 장군 치고 마 하나는 줘야 되고요. 마 주기 싫다고 이렇게 하면 또 외통이죠. 그래서 옆으로 하고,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옆으로 하면은 또 장군에 찾잡히네요. 천궁이네요. 천궁. 정답은 천궁하면 수비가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거 천궁하면은 포가 갔다가 뭐 이런 거 치나요? 그래도 잡고, 잡으면 상이 잡고 치게 된다. 어, 이렇게 포가 넘어가지고 이쪽 라인 잡으려고 했는데 치는 게 있네요. 그럼 그냥 잡고 마포대를 해준다면은 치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다시 내릴까요? 그럴 가능성도 있고.
뭐 빠졌다가 이렇게 어쨌든 여기서는 붙이는 게 그나마 좋은 선택이었는데 상대는 이렇게 하면은 한 칸 들어서면은 제가 포나 마로 여기를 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포로 치면은 나도 말을 잡겠다 이거고, 마로 치면은 차로 여기를 뚫고 들어오겠다 이 생각이었는데 가장 중요한 마장을 놓쳤죠. 그래가지고 마무리가 되는 그런 장기입니다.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할게요.